이런 경우가 지금 우리 농업농촌 현실에서 참 많이 발생하는데요. 이른바 이제 그 현황 경계와 측량 경계가 다를 경우입니다. 사실상의 경계인 현황 경계와 지적 또는 측량 경계가 다를 경우에 이 어떤 경계를 우선시할 건지 이런 게 문제가 되는데, 원칙적으로는 이 지적 경계, 측량 경계가 우선합니다. 그래서 이 사안에서 보면은 우리 김씨, 과수원을 취득한 김씨가 자기가 땅을 살 때는 현황 경계대로 샀지만 측량을 해보니까 옆에 박 씨의 비닐하우스가 일부 넘어왔어요. 자, 이런 경우에 우리 김 씨, 과수원 주인은 옆에 그 비닐하우스 주인 박 씨한테 자기 땅에 침범한 비닐하우스 일부를 철거해달라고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두 사람이 합의가 안 되면 서로 이제 그 측량 경계, 현황 경계상의 어떤 경계를 주장하면은 결국 재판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고요. 재판이 이제 그 벌어지게 되면은 아마도 지적 경계, 측량 경계에 이제 그 땅 소유권을 가진 김 씨, 과수원 주인이 아마 법원에서 재판에서 이렇게 그 승소를 받아서 아마 이제 그 법원 재판으로 해결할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.